안녕하세요, 석수농장입니다. 오늘은 12월 10일입니다. 오늘부터 며칠 전부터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제 오늘부터 하우스를 내려서 이제 첫번째 하우스가 되는 거죠. 올해. 작년에 2번 하우스인데 이제 어쨌든 올해 첫번째 하우스가 됩니다. 여긴 1300평이고요. 지금 여기는 7m 4동, 6m 1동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여기 지금 물 돌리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6m 한 동이 있고 나머지는 7m 다 석줄씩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작년보다는 5일 빠르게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작년에는 12월 15일부터 하우스 내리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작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추웠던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지온계 찍어보니까 벌써 10도거든요. 그러니까 워낙 요새 따뜻하죠. 그러니까 늦추위가 있을 거라고는 하지만 초반에는 좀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이제 온도가 워낙 높으니까. 이제 대신 이제 포도가 잠을 못 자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긴 한데 이제 그래도 온도가 더 낮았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 이제 어쨌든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꾸준히 관리하고 온도 관리해서 이제 잘 해봐야죠. 이제 바로 이제 휴면 타파 준비도 해야 되고요. 이제 꾸준히 지온 올려줄 수 있게 지금 제가 며칠 전에 파쇄하고 아버지께서 관리기로 풀을 한번 또 밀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풀이 거의 없고요. 그래서 이제 계속 습 유지할 수 있게 계속 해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바로 내일부터라도 휴면 타파 진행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초기에는 물을 조금 이제 촉특기 전까지는 물을 많이 주는데, 여기도 지금 4번을 나눠서 봐요. 1300평인데 딱 4번 돌아가요. 근데 여기도 전동으로 해놔서 저는 그냥 처음에 물 트는 것만 보고 그냥 가면 돼서 다른 일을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전동 밸브가 안 돼 있으면 이제 수시로 시간마다 와서 다음 골 돌려주고 또 다음 골 돌려주고 하다 보면 하루에 그것만 따져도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래저래 한 번 돌리는 때마다 30분씩은 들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는 시간까지 하면. 그러면 하루에 2시간은 이 쓸데없는 노동력을 써야 되는데, 알아서 여기 퍼주고 다음 다음 다음까지 다 퍼주면 굉장히 편하게 다른 일을 할 수가 있겠죠. 신경 안 쓰고. 그래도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다시 이제 물구찌 스프링클러가 크게 문제가 없는지 한 바퀴는 한번 돌아줘야 돼요. 제일 처음에 이제 다시 스타트 할 때. 제가 지금 오늘은 우비를 안 갖고 와서 장화를 안 갖고 와서 내일 돌려고 하는데 일단은 오늘은 그냥 일단 틀어만 놨습니다. 내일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시작을 하니까 측면 다 내리고, 그리고 측면 이제 저쪽은 이불이 이제 올라가는 상향식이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지금 좀 전에 확인은 했는데 저기 측면 잎 조금 비닐 고장난 데랑 그런 부분만 이따 와서 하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커튼도 여기는 외피 하나에 커튼이 두 개예요. 이제 그렇게 세팅을 해놔서 지금 커튼도 이제 다 핸드폰으로 할 수 있게 다 지금 전원을 넣어놨고, 이따가 이제 커튼 닫는 거는 이따 해질 무렵에 다시 와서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얼추 닫아 놓고 내일 이제 완전히 이제 보수할 거 있는지 확인하고 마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시작은 요렇게 하고 이제 꾸준히 풀 안 나게 풀 나면 깎아주고 또 날씨 좋은 날 계속 관수해줘서 지온 올라갈 수 있게 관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이제 일찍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제 아무런 계획 없이 생각 없이 생각이 다 있으시겠지만 그냥 무작정 내리는 거랑은 또 다르거든요. 옆집이 내리니까 나도 빨리, 아이고 나도 빨리 내려야지 라고 그렇게 그냥 막무가내로 하지 마시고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찾아보고 아니면 근처에 농약방 가서 물어보고 더 잘 아시는 분들한테 그냥 내리고 물만 주고 딱 땡이 아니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휴면 타파라든지 앞으로의 방제라든지 그리고 내가 토양에 뭘 필요한 게 있으면 또 줘야 될 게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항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찍 하는 건 그냥 늦게 하는 거랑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좀 더 테크닉이 필요해요. 별거 아니지만 안 해보신 분들은 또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좋은 포도가 나오기에는 일찍 하는 건 어려워요. 그만큼 신경을 2배, 3배 써야 좋은 포도가 나올 수 있고 그래야 또 돈이 되는 거니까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어쨌든 저도 이제 뭐 시기별로 해서 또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